동진쎄미켐을 둘러싼 시장의 주요 평가와 세 가지 핵심 호재를 집중 조명하겠습니다. 첫째, 이천이십육 년부터 반도체 경기 상승과 고객사의 증설 효과가 맞물리면서 큰 폭의 성장이 기대된다는 점입니다. 이는 마치 어려운 시험에서 점차 성적이 올라 모범생이 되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미국 테일러 파운드리 공장과의 영해를 통한 현지 법인 성장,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양산 매출이 기대되는 미국 황산 합작 법인 등 구체적인 해외 사업 확장 계획이 가시화되고 있다는 점. 셋째, 이유브이 공정용 신규 소재, 에이치비엠 공정용 소재, 첨단 패키징 소재 등 차세대 기술 개발에 역량을 집중하여 고부가가치 미래 소재 시장을 선점하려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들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이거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추가로 두 가지나 준비를 해놨다는 점 확인을 했기 때문입니다. 신선한 호재가 준비돼요. 그럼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이라는 걸 할 거예요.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다. 끄집어 내릴 거고요. 마구마구 흔들 거예요. 이거를 이해 못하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그냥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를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없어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제 개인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낼 적혀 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 있어요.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